이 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 자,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bx 플러스 c는 영일 두 근을 알파 베타라면 우리가 이제 이런 세 가지 관계가 성립하거든. 그래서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 두 근의 차가 이런 식으로 이 차 방정식의 계수로 표현할 수 있어. 이게 왜 그러냐면은, 자, 우리가 이 차 방정식의 근을 구하면 이렇게 돼. 그러면 일 번 보면 일 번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a분의 b지. 얘를 두 근을 더해주면 이런 식으로 되잖아. 그래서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이비, 그러니까 마이너스 a분의 b 이런 식으로 되는 거야. 그런 식으로 따져보면 일 번, 이 번, 삼 번 다 따지는 게 가능. 자, 그래서 문제를 하나 풀어볼게. 일 번 문제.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의 비가 일 대 이일 때 상수 K의 값은? 자, 두 근의 비가 일 대 이이면 우리가 근을 알파, 이 알파 이렇게 둘 수가 있어. 그래서 이 두 근의 합과 곱을 통해서 식을 두 개 만들 수가 있거든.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 이렇게 이렇게 되고, 자, 그럼 여기 위에 있는 식은 삼으로 나누고 이 알파를 밑에 있는 식에 대입해주면 k가 대입되겠지. 그래서 이케이 제곱은 이케이 제곱 더하기 k 더하기 이가 된다. 따라서 k가 마이너스 이, 일 번이 정답이 되겠다. 이 번 문제. 자, 이 차 방정식 에프엑스는 영의 두 근을 알파 베타를 할 때 알파 더하기 베타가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다. 방정식의 두 근의 합이 p분의 q일 때 p 플러스 q의 값은? 자, 이 문제는 이제 어떻게 푸냐면은 얘가 의미하는 게 f 알파는 영이고 f 베타는 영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이런 식으로만 돼야지 해가 된다 이 얘기야. 그럼 여기서는 얘가 이제 이런 모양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이 알파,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이 베타 뭐 이런 식으로 될 수밖에 없는 거야. 그래서 x가 삼분의 알파 플러스 일, 삼분의 베타 플러스 일 이렇게 돼야지 이제 이게 성립하는 거야, 식이. 그래서 얘가 두 근이 되겠지. 그럼 이거 두 근의 합을 구하라는 거야. 그러면 삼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이가 되고, 여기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었지. 그럼 대입해주면 그래서 이제 계산을 마무리하면 삼분의 사분의 오가 되고 분모 분자에다가 이제 사를 곱해주면 삼, 십이분의 오가 되고, 자, 그래서 P가 십이, Q가 오가 되지. 그래서 십이 더하기 오를 구하면 십칠, 오 번이 정답이다. 삼 번 문제 풀어볼게. 자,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 할 때 이거의 값은, 자, 그러면 대입했을 때 이렇게 성립하겠지, 근이니까. 자, 그리고 우리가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두 근의 합과 곱을 쓸 수가 있다. 이렇게 되겠지. 자, 여기서 이거를 바로 한 이유는, 이렇게 근을 대입해서 식을 쓴 이유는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걸 보니까 여기 보면 지금 이 차식 이런 형태가 있지. 이런 이 차식 형태는 얘네들로 없앨 수가 있거든. 이 근을 대입한 이 차 방, 이 차 방정식 형태에서 대입, 이걸로 이제 이런 것들을 일 차식으로 없앨 수가 있어. 이 차식 형태를. 그래서 이런 식으로 두 근을 대입해서 생각해 보는 거다. 그러면 여기 있는 거 알파 제곱은 마이너스 이 알파 플러스 오고 베타 제곱은 마이너스 이 베타 플러스 오지. 그래서 이것들을 다 대입해 줄 거야. 대입해 주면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얘를 이제 통분해서 계산해 주면 이 알파 베타 분의 베타 제곱 더하기 알파 제곱 이런 식으로 되고, 자, 그래서 우리가 베타 제곱 더하기 알파 제곱, 즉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을 구해줘야 되는데 얘는 이게 되겠지. 그래서 값 대입해주면 사 플러스 십이 돼서 십사가 된다. 그래서 우리가 구해준 것만 대입해주면 돼. 이거 대입해줄게, 여기다가. 자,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오고 분자는 십사가 되겠지. 그래서 약분할 거야. 약분해주면 마이너스 오분의 칠, 이 번이 정답이 되겠다. 자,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 하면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가 되는 거야. 이제 얘가 무슨 말이냐면은 여기는 항등식이야, 항등식. 여기 있는 거는 이제 방정식이고, 이게 차이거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두 근을 구할 수 있으면 인수분해를 할 수 있는 거야. 두 근을 구할 수 있으면. 그래서 두 근을 알파 베타로 갖는 최고차항 계수가 A인 이 차 방정식은 이런 식으로 되겠지. 이런 식으로. 어. 그러니까 이건 예시를 들어서 이제 설명을 해줄 거거든. 어, 예시를 들어서. 근데 이게 왜 이렇게 됐냐 이렇게 물어보면 인수정리 때문에 그렇게 돼. 인수정리. 인수정리가 뭐였냐면은 에프엑스가 다항식이고 F 알파가 영이다. 그러면 얘는 에프엑스는 x 마이너스 알파로 나누어 떨어진다. 이게 이제 인수정리였거든. 그래서 이 인수정리를 활용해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야. x 마이너스 알파로 나눠 떨어진다는 거는 x 마이너스 알파가 인수라는 거랑 똑같지. 자, 한번 문제를 풀어볼게. 사 번 문제. 이 차 방정식 얘의 두근 알파 베타라고 할 때 이거를 두근으로 하는 이 차 방정식은, 자, 그럼 우리가 이제 최고차항계수가 안 나왔으니까 최고차항계수를 a라 놓으면 x제곱 빼기 알파분의 일 더하기 베타분의 일 x 더하기 알파 베타분의 일 가로치고 영 이렇게 돼. 그래서 얘를 구하는 거거든. 그럼 우리가 알파 더하기 베타와 알파 베타를 이제 근과 계수의 관계로 이용해서 구할 수가 있겠지. 그래서 구해주면 얘가 이제 이분의 삼이고 얘는 이제 마이너스 일이 되겠다. 그래서 여기 있는 것들을 이제 구해줄 거거든. 그럼 여기 있는 거 x의 계수를 구해주면 얘는 이제 통분해주면 알파 베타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가 되겠지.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된다. 자, 얘는 마이너스 일이 되겠지. 따라서 우리가 a가 곱해진 형태가 어, 이렇게 이 차 방정식이 되는 건데 그 형태를 찾아볼 거야. 그럼 찾아보면 a가 이일 때 이엑스제곱 플러스 삼엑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는 영 이렇게 되겠지. 그러니까 a가 이일 때 되는 형태가 지금 보면 여기 있거든. 보기에서. 그래서 일 번이 정답이다. 문제. 자, 이차함수 에프엑스에 대하여 x에 대한 방정식이 두 근을 알파 베타를 할 때 이게 성립하고 에프이가 마이너스 십이일 때 에프일의 값은. 자, 그러면 얘를 보고 바로 우리가 뭘 써줘? 항등식을 써줄 수가 있지. 자, 최고차항계수 모르니까 a라고 써주고 이렇게 쓸 수 있겠지. 이렇게. 음. 자, 그래서 알파 플러스 베타가 이니까 여기 이고 알파 베타가 삼이니까 여기 삼이겠지. 자, 그 다음 에프이가 마이너스 십이잖아. 그래서 x는 이를 대입해 줄 거야. 그러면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사 플러스 사는 자, a 가로치고 사 빼기 사 더하기 삼이 된다. 자, 그래서 이제 삼에이가 마이너스 십이고 그럼 a가 결국에는 마이너스 사가 된다. 이렇게 되겠지. 자, 그래서 우리가 에프엑스 빼기 이엑스 더하기 사는 마이너스 사 가로치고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삼이 되겠다. 자, 얘가 이제 항등식이야. 이게 중요해, 정말 항등식. 우리 에프 일 구하는 게 목적이지? 그럼 x에다 일 대입해주면 되겠네. 이렇게 돼서 자, 에프 일은 마이너스 십이 되겠다. 이 번이 정답. 육 번 문제. 자, 이 차식을 복소수의 범위에서 인수분해한 것은 이렇게 나왔지. 그럼 자, 육 번 문제를 풀어보면 일단 이 차식을 이 차 방정식으로 바꿀 거야. 이 차 방정식으로 바꿀 거고, 그래서 여기서 x의 근을 구할 거거든. 이렇게 되지. 자, 이렇게 되면 얘가 이제 우리가 이 왼쪽에 있는 식을 최고차항 계수 이 묶어주고 가로치고 x 빼기 x 빼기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다가 이제 두 근을 하나씩 이렇게 집어넣으면 이게 항등식이 되겠지. 그럼 이 항등식이 되는 게 이제 인수분해가 되는 거야. 결국에서 여기 근을 하나씩 집어넣으면 돼. 사분의 일 플러스 루트 칠 아이, 사분의 일 마이너스 루트 칠 아이. 자, 얘하고 얘는 위치가 바뀌어도 상관이 없어. 그래서 이거를 만족하는 식이 몇 번인가 봤더니만 일 번이 되겠지. 그래서 정답이 일 번이다. 자, 이 차 방정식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비엑스 플러스 씨는 영에서 에이비씨가 유리수일 때 한 근이 p 플러스 q 루트 m이면 다른 한 근은 p 마이너스 q 루트 m이다. 단 피큐는 유리수, q 루트 m은 무리수이다. 이렇게 나왔는데, 자, 이거는 왜 이렇게 되냐? 우리가 이제 근의 공식을 써주, 써주면 이런 식으로 되잖아. 그러면 에이비가 이제 여기서 유리수라고 했잖아. 그럼 나눗셈도 유리수거든? 근데 근이 무리수로 나왔잖아. 그러면 근이 무리수로 나왔다는 건 여기서 나왔다는 거야, 무리수가. 그러니까 무리수가 여기서 근이 나와야 되거든. 그러니까 무리수 앞에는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하나가 플러스면 나머지 하나는 마이너스다. 뭐 이런 얘기겠지. 그래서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 자, 칠 번 문제.
계수가 모두 유리수인 이 차 방정식의 한 근이 사 플러스 루트 삼일 때 이에이 더하기 b의 값은, 자, 그러면 다른 한 근은 사 마이너스 루트 삼이겠지. 왜? 계수가 모두 유리수기 때문에. 자, 그래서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을 쓰면 두 근의 합은 팔은 마이너스 a, 두 근의 곱은 십육 빼기 삼이니까 십삼은 b가 되겠지. 그래서 a가 마이너스 팔이고 b가 십삼이다. 따라서 마이너스 십육 더하기 십삼이니까 마이너스 삼, 이 번이 정답이다. 이 차 방정식에서 에이비씨가 실수일 때 한 근이 p 플러스 큐아이이면 다른 한 근은 p 마이너스 큐아이다. 여기서 피큐는 실수고 q는 영이 아니다. 이렇게 나왔지. 자, 그러면 이제 이, 이 내용도 결국 위에 있는 내용이랑 똑같거든. 얘도 이제 근의 공식을 써주면 이게 이제 A, B, C가 다 실수니까 얘네는 실수일 거란 말이야. 근데 근이 허근으로 나왔지, 허근. 그러니까 허수가 나오는 게 여기서 나와야 돼, 여기서. 여기서 허수가 나와야 되거든. 그럼 허수 앞에 플러스 마이너스가 붙어 있잖아. 그래서 P 플러스 큐아이가 한 근이면 다른 한 근은 P 마이너스 큐아이야. 여기서 Q는 영이면 안 돼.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얘가 이제 관계를 보면 결국 얘네 두 관계는 켤레복소수 관계지. 우리가 허근에서 배웠던 거지. 켤레복소수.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뭐라고 하냐면 켤레근이라고 해. 켤레근. 유리수일 때도 부르는 게 이제 켤레근이라고 불러. 켤레근. 어, 팔 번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 계수가 모두 실수인 이 차 방정식의 한 근이 이거일 때 이에이 더하기 b의 값은, 자, 그럼 다른 한 근은 얘가 되겠지. 그래서 우리가 두 근의 합 그리고 두 근의 곱 이렇게 쓸 수 있을 거고, 그럼 이에이 더하기 b의 값은 마이너스 십육 더하기 십구니까 삼. 정답이 이 번이 되겠다.